안녕하세요. LUCY PARK 루시예요. 오늘은 일단 오랜만에 제 피부 근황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LUCY PARK 채널을 본 지 얼마 안 된 분들 중에서는 제가 일시적으로 잠깐 여드름이 있었다가 지금은 다 극복한 상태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환절기 같은 때나 제 몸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그리고 마스크를 오래 쓰고 있었을 때, 이럴 때마다 요즘도 트러블이 올라옵니다. 꼭 중요한 약속이 있다거나 촬영하기 전날 트러블이 올라오려고 하면 진짜 난감할 때가 많은데, 트러블에서 빠르게 해방될 수 있는 저만의 루틴을 통해서 트러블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큰 여드름으로 번지지 않고 초기에 잡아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 관리가 정말 중요한 건데요. 이런 피부가 될 것인가? 이런 피부가 될 것인가? 이 두 갈림길에 지금 서 있는 상태예요. 그때는 어떤 성분들과 제품들로 관리를 하는지 저만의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세안을 하고 나왔으면 이제 스킨케어를 시작해볼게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들 중에 토너랑 세럼은 파티온 제품이에요. 제가 올해 1월 초부터 파티온 제품들 테스트 시작했으니까 벌써 두 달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처음에 전 제품들을 다 테스트 해보다가 이 세럼이 트러블 진정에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세럼으로 광고 진행을 해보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한 가지 제 마음에 딱 아쉬운 점이 각질 제거 성분이 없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어머나, 파티온에서 이번에 신제품 출시 예정이라고 또 보내주신 제품들 중에 제가 마침 딱 찾고 있던 토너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같이 보여드릴게요. 작은 초기 트러블일 때는 트러블을 없앤다고 괜히 큰 자극을 주는 것도 좋지 않지만, 그렇다고 그냥 방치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경우는 진짜 많지 않거든요. 적절한 성분들이 들어가 줘야 되는데 그중에 가장 먼저 필요한 게 각질 제거 성분이에요. 이 토너에는 아주 마일드한 각질 제거 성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보통 추천했었던 거는 바하 성분인데요. 바하는 입자가 작아요. 그래서 피부에 빨리 흡수돼요. 그 말은 즉슨 자극이 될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 이 토너에는 바하 대신 파하, 라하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 두 가지 성분은 입자가 큽니다. 그래서 피부에 천천히 흡수되기 때문에 자극 걱정 없이 데일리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트러블에 각질 관리가 중요하다는 건 알겠어. 근데 막상 써보려고 하니까 가뜩이나 지금 트러블 때문에 민감한 상태인데 각질 제거를 하면 더 민감해지고 트러블이 오히려 심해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토너 장점 중에 하나가 피부 장벽 손상 걱정 없이 각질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민감한 피부인 분들한테 진짜 추천하고 싶어요. 이 토너를 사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지금 내 피부의 상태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화장솜에 덜어서 닥토로 사용하시는 방법도 괜찮아요. 근데 지금 혹시 많이 예민해져 있는 피부라면 저는 닥토보다는 손바닥에 이렇게 덜어서 흡수시키는 방법을 추천하고 싶어요. 한 번만 이렇게 흡수시켜도 되긴 하지만 저는 이거를 한 3번 정도 반복해주면 훨씬 더 깊숙이 흡수되고 트러블이 좀 더 빠르게 진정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발라보고 제가 가장 놀랐던 점이 파티온 제품들은 다 흡수가 엄청 빠른 거예요. 알고 보니 이게 Rapid Zone Technology라고 하는 여기 특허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입자의 모양이 유연하게 변하도록 만들어서 효능감 있는 성분들을 빠르게 그리고 피부 깊숙이까지 전달해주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토너가 흡수되고 나면 피부가 시원해진 느낌이 들고 진짜 산뜻하고 번들거리게 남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토너랑 꿀조합인 게 이 세럼인데요. 토너가 트러블의 원인이 되는 각질을 제거하고 수분이 흡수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줬다면 이제 이 세럼을 통해서 피부에 진짜 작용하는 성분을 넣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하면 세럼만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보다 흡수율, 흡수 속도, 흡수 깊이가 모두 개선이 되는 게 실험을 통해서 확인이 됐어요. 이게 동아제약에서 나온 화장품이잖아요. 역시 제약회사답게 뭐에 대한 거, 뭐에 대한 거, 임상 자료가 다 갖춰져 있는 거예요. 사용하기 전부터 이게 저는 너무 믿음이 갔던 부분입니다. 이 세럼의 핵심 성분이 바로 헤파린. 소듐 헤파린 성분은 자극받은 피부를 케어하는 효과가 정말 좋은 성분으로 워낙 고가인 성분이기 때문에 저조차도 화장품에서 거의 처음 보는 성분이었어요. 따로 검색도 해봤는데 뭐 나오는 제품이 없더라고요. 아무튼 이게 트러블 진정에 진짜 좋은 성분이거든요. 보통 피부 진정하면 시카를 떠올리실 텐데 시카보다도 2배나 강력한 진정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초기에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할 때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피부 결도 까칠까칠해지고 피부가 쉽게 자극받으니까 일시적으로 붉은기도 생기고, 그때 이 세럼을 사용하면 그 일시적인 붉은기부터 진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까칠까칠했던 피부결이 매끈해지더라고요. 보통 여드름용 화장품들이나 이름에 이렇게 트러블이 들어간 트러블 전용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건조하고 자극 같은 거는 그냥 감안하고 쓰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 세럼은 그냥 수분 세럼처럼 부드럽고 촉촉한 발림성에 자극은 전혀 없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흡수가 정말 빨라서 밀림 걱정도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꼭 트러블이 올라올 때뿐만 아니라 건조해서 붉어진 피부나 마스크 끼고 땀 흘려가지고 여기가 좀 간질간질할 때, 그리고 운동하고 나서 너무 붉어진 피부에 사용하기도 하는데 여러 원인으로 자극받은 피부에 다 사용이 가능해서 그것도 되게 좋은 점이라고 느꼈어요. 이렇게 토너와 세럼을 사용해줬다면 마지막은 이제 보습제 한 가지 발라줄 건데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은 이 제품이지만 평소에 잘 맞는 제품 있으면 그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 로션은 제 영상에서 여러 번 보셨죠? 제가 이 로션을 좋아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이 부드럽게 펴발리는 제형이고요. 이렇게 부드러운 로션 타입의 제형을 저는 여드름 피부에 가장 추천하고, 제형이 좀 가벼워 보이잖아요. 아무래도 로션이니까. 근데 이게 흡수되고 나서 빨리 보습이 날아가 버리는 보습제가 아니에요. 유수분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하나 더! 여기에는 우리 피부를 구성하는 성분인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 장벽을 보호하고 무너져 있는 피부 장벽 회복에도 정말 좋은 제품이라서 피부가 궁극적으로 약간 튼튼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로션입니다. 보통 초기 트러블이라면 여기서 루틴을 마무리해도 되지만 여기서 옵션을 하나 드리자면 초기 트러블인데도 불구하고 피부 깊숙이 안쪽에서 뭔가 빨갛게 올라오는 염증이 느껴진다 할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스팟 제품을 사용하셔야 돼요. 스팟 제품, 여드름 연고 같은 경우는 저는 되도록이면 피부과 처방을 받은 연고를 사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게 좀 여의치 않다 하시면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도 구매 가능한 일반 의약품 연고들도 있거든요. 그런 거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근데 여드름 연고 같은 경우는 제가 무조건 이거 쓰세요 라고 추천해 드릴 수가 없는 게 각자 여드름의 유형마다 필요한 성분들이 약간씩 다 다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클린다마이신이나 benzoyl peroxide 성분이 굉장히 잘 맞는 피부라서 이렇게 클린다마이신 들어간 제품이랑 benzoyl peroxide spot 제품은 항상 구비를 해두는 편입니다. 여기서 이제 초기 트러블 데일리 루틴 순서를 한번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토너 사용하고, 두 번째 세럼 바르고, 세 번째 보습제로 마무리. 근데 트러블에 염증이 살짝 섞였다 하시는 분들은 이 마지막에 연고를 스팟으로 발라주기. 이게 이제 매일매일 하는 데일리 루틴이었고요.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스페셜 케어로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스페셜 케어에 추가해야 될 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클렌저고 하나는 클레이 팩입니다. 평소에 데일리 루틴으로 클렌징을 하실 때는 그냥 순한 거 쓰시면 되는데 이렇게 스페셜 케어가 들어갈 때는 평소랑 약간 다른 종류의 클렌저를 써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데일리 루틴에서는 각질 제거를 PHA랑 LAHA 성분으로 아주 마일드하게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스페셜 케어 할 때는 다른 종류의 각질 제거제를 하나 추가했어요. 바로 이 효소 클렌저인데요. 제가 이즈앤트리 효소 클렌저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진짜 많이 쟁여놨거든요. 근데 요즘 패키지가 리뉴얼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구입하시는 패키지 디자인은 이거랑 다릅니다. 근데 성분은 완벽하게 동일하다고 해요. 근데 저는 사다 놓은 게 너무 많아서 오늘은 이걸로 소개를 해볼게요. 유통기한은 아직 넉넉하거든요. 이런 파우더 타입 효소 클렌저들은 이 효소 성분이 활성화되려면 필요한 조건이 있어요. 그게 바로 스팀인데요. 집에서 막 스팀을 쐬긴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샤워 후에 피부가 유들유들해져 있을 때 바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거 한 봉지 다 덜어서 물에 적셔가지고 거품 내서 세안할 때 폼 클렌징 대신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효소 클렌저들은 기본적으로 탈지력이 대부분이 강해요. 그래서 튼튼한 지성 피부이신 분들한테는 매일 사용하는 걸 권해드리고 싶지만 그렇지 않은 피부라면 일주일에 2번 정도면 제 생각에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이렇게 클렌징을 하면서 각질 관리를 살짝 해주고 이제 아주 좋은 짝꿍이 클레이 팩인데요. 클레이 팩 제가 추천하는 것마다 계속 단종되고 자꾸 품절되고 이래가지고 제가 다른 클레이 팩들 막 테스트 해보고 또 좋은 거 찾았어요. 파파레서피 제품이고요. 항염 작용에 좋은 티 트리가 들어간 클레이 마스크입니다. 클레이 팩을 할 때는 제가 소개해드린 것처럼 바로 앞 단계에 필링 과정을 한번 꼭 거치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 이런 클레이팩 종류들은 모공 속에 박혀있는 피지를 위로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앞단계 필링 과정은 꼭 필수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물기를 닦고 마른 얼굴에 이제 클레이팩을 도포를 해주고 한 10분에서 15분 있다가 씻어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아까 알려드린 데일리 루틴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요즘 제가 초기 트러블을 관리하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드려 봤는데요. 여드름은 무조건 이렇게 초기에 잡는 게 시간과 돈과 내 모든 정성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여러분도 꼭 크게 번지기 전에 이런 방법으로 케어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우린 루시파크에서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날게요. 안녕!
Here I am, just trying to be myself. It's a crazy world, looking to find my place, and all they do is Here I am, just trying to run the race in the slow pace. All I'm trying to do is run, not win, and all they do is.